집에 자르지 말고. 어.
네, 했어요. 자,
어디가? 어?
해골부터 하시.
어, 뒤에서 나
괜찮습니다.
힐러가 죽었는데 어떻게 괜찮아 이거.
뛰어오세요, 지금.
지금 뛰오라고요?
네.
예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네. 음,
아, 근데 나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근데?
지금 이미 충분히 못하고 계시니까 괜찮습니다.
예. 옥불님 만약에 저기 이번 네임드에서 전멸하면 화장실 타임 갖고 해요. 예.
네.
전멸하면.
아, 아, 저 잠깐만 진짜.
네. 어차피 갔다 오셔도 비슷할 것 같아요.
안 돼요?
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 나 갔다 올게.
도저히 안 되겠어요?
아, 잠깐만. 아우, 잠깐.
그냥 진짜 안 되겠나 봐. 던지고 가는데?